저주가 사랑으로 바뀌었습니다. 인구 소멸의 시대가 찾아오자 인류는 위험하다는 걸 알면서도 엄청난 기술을 개발하고야 만다. 다름 아닌 아이를 가질 때 성별마저 정할 수 있게 된 것. 하지만 이렇게 태어난 아이들에게는 증오, 분노, 질투 등이 감정을 제어할 수 없는 치명적인 저주가 새겨져 있었다. 축복이 아닌 저주의 시대가 찾아온 것이다.
승원아, 나는 너 절대 포기 못해.
그렇게 태어난 아이가 다름 아닌 주희였다. 하지만 사고로 인해 저주가 발현되지 않는 아주 특이한 체질이었다.
주, 주희야 지금이라도 피해.
반면 승원은 주희를 사랑하면서도 저주로 인해 매일 홀로 자신과의 싸움을 하고 있었다.
제발, 제발 도망가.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좀, 좋아하니까, 아니 사랑하니까.
끝나지 않는 고통의 시간 속에서 과연 둘은 사랑할 수 있을까? 기적처럼 저주가 사랑으로 바뀌는 이야기. 이상 저주가 사랑으로 바뀌었습니다의 책 소개였습니다.